어느 나라나 old town은 똑같네요. 그라츠 old town인데 시계탑도 있네. 설마 여기가 중심 타운은 아니겠지? 오케이. 와, 그라츠라는 도시의 스와로브스키 전용 빌딩. 와, 화려하다. 어, 전차. 음.
어제도 한번 갔으면 좋았을
와, 전차가 연이어 달리네. 내일은 저 언덕의 요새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이네요. 고흐의 그림 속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 부다페스트의 야경만 멋있는 게 아니네요. 그라츠 야경도 멋있습니다. 달밤이네요. 야, 물소리와 조명빛에 빛나는 이 물결들. 음, 예쁘다, 그지? 역시 그 도시에 가면 높은 데는 다 올라가 봐야 돼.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기어이 입성을 합니다. 무슨 성, 무슨 성당이라고 하는데 천칠백 년대에 흑사병을 극복한 기념으로 세워진 성당이라고 하네요. 두 개의 기둥, 뭐 로마의 뭐 어쩌고 저쩌고. 저 돔이 초록색인 거는 구리로 덮은 지붕인데, 돔인데 산화되면서 저렇게 초록색 칼라가 드러난다고 하네요. 아, 예쁜 비엔나입니다. 숙소는 바로 근처에 있는 것 같고, 무슨 무슨 미술관 갔는데 티켓이 없어서 일요일날 오전 아홉 시 예약하고 왔네요. 커피 파는 아저씨도 있네요. 에스프레소가 구 점 팔 유로. 가격은 괜찮네. 오 유로? Pumpkin spice latte. 괜찮죠? 오 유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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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도미 스시 and noodle은 맛있었습니다. 마켓. 연 아보카도 스시랑 미소를 먹었는데 그래서 마켓 구경이나 해봐야 되겠네. 와, 맛있는 게 너무 많네. 관광객이 많아야 돼. 맛있어 보이네. 맛있어 보이네. 우리가 음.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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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네. 와, 세상에. 음.
참. 과일도 싱싱하고 다양하고. 맥주 먹는 데인가? 없는 게 없, 없는 게 없어. 야, 재밌네요. 시장 구경. 참, 돈 아끼려면 사서 해먹으면 좋은데. Asia food, Thai food 없는 게 없네. 스시. 그 집만 맛있는 줄 알았더니 이 집도 딤섬도 있고 뭐. 야, 난리가 났네. 이 추위에 밖에 앉아가지고. 야, 재밌네. 생각지도 않은 시장 구경을 복 터지게 하네. 다운타운에 이렇게 open market이 있습니다. 치즈는 뭐 아무리 맛있어도 내 입맛에 맞진 않네. 김치가 맛있지. 캐시미어. Maybe expensive. Olive. Korean Mart. Korean snack and drinks. 와. 삼 유로야? 와. 세상에나. 맛집인가? 맛집인가? Yep.
Are you filming?
Public grounds. Very big city hall.